어, 왔어? 우리 너무 오랫동안 못했지? 아니, 아, 그게 너무 오랫동안 못 봤다고. 잘 지냈어? 빼빼로데이라서.
우리 헤어지자.
헤어졌잖아.
헤어졌으면서 이렇게 굳이 굳이 만나는 거 그만두자는 뜻이야.
왜? 조건 좋은 남자 만나 시집이라도 가야 할 것 같니?
나한테 더 집중하고 싶어서 그래.
집중? 너랑 연애하는 삼 년 동안 쇼핑하는 거 외에 집중하고 투자하는 거 한 번도 본 적이 없어. 가까운 모텔 하나 가는 것도 꼭 몸을 타야 했고, 그리고 스타벅스니 커피빈 아니면 입도 안 댔던 애야 너.
그럼 어쩌라고. 모텔 가면 항상 내 지갑만 바라보고 있고 커피 한 잔 마시면서도 밥보다 비싸댄 싸네. 딴 건 그렇다 치자. 어떻게 여자친구 생길래 김밥 천국에 가냐? 나 신입생이 아니라 졸업생이야. 그런 내가 이제 선배 같은 사람을 어떻게 더 사랑하니? 천일 전 오늘은 저 순수한 선배가 날 잡지 않을까봐 떨렸는데, 천일 후 오늘은 저 무능한 선배가 날 놓지 않을까봐 떨렸다.
어, 왔어? 우리 너무 오랫동안 못했지? 아니, 아, 그게 너무 오랫동안 못 봤다고. 잘 지냈어? 빼빼로데이라서.
우리 헤어지자.
헤어졌잖아.
헤어졌으면서 이렇게 굳이 굳이 만나는 거 그만두자는 뜻이야.
왜? 조건 좋은 남자 만나 시집이라도 가야 할 것 같니?
나한테 더 집중하고 싶어서 그래.
집중? 너랑 연애하는 삼 년 동안 쇼핑하는 거 외에 집중하고 투자하는 거 한 번도 본 적이 없어. 가까운 모텔 하나 가는 것도 꼭 몸을 타야 했고, 그리고 스타벅스니 커피빈 아니면 입도 안 댔던 애야 너.
그럼 어쩌라고. 모텔 가면 항상 내 지갑만 바라보고 있고 커피 한 잔 마시면서도 밥보다 비싸댄 싸네. 딴 건 그렇다 치자. 어떻게 여자친구 생길래 김밥 천국에 가냐? 나 신입생이 아니라 졸업생이야. 그런 내가 이제 선배 같은 사람을 어떻게 더 사랑하니? 천일 전 오늘은 저 순수한 선배가 날 잡지 않을까봐 떨렸는데, 천일 후 오늘은 저 무능한 선배가 날 놓지 않을까봐 떨렸다.